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어, 앞절에 그러므로, 그러므로라는 말은 그 앞에를 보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 앞에 보니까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어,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 뭐라고 인치셨냐? 예수를 믿는 우리를 어, 의롭다 하심을 어, 받았다. 그리고 어, 우리 주 예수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평을 누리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어, 화평을 누리기를 원하죠. 또 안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어, 평안을 어, 누리기를 원하죠. 음, 그런데 그 평안을 많은 사람들은 다른 데서 어, 그 평안을 어, 찾으려고 합니다. 다른 데서. 어, 다른 데서 화평을, 다른 데서 평안을, 다른 데서 안식을 찾으려고 원하지만 어, 거기에는 절대로 화평도 안식도 또 기쁨도 즐거움도 없습니다. 이제 그것을 먼저 찾아낸 사람이 솔로몬이었잖아요. 솔로몬은 지금 우리가, 우리로 말하자면 모든 것을, 우리가 부러워하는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식, 또한 보화, 많은 것들을 어, 다 알고 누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그 솔로몬이 말년에 어, 썼던 책이 솔로몬입니다. 아니, 전도서입니다. 그 전도서를 보면은 어, 인생 참 헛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다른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들을 다 가지고 누렸던 사람이었지만 어, 정, 진짜 그 속에는 어, 화평, 안식 없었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영적인 존재거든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뭔가 많이 배부르고 또 많이 가지고 또한 누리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스칼은 인간은 인간을 그릇으로 딱 표현하면서 그 안에다가 모든 것을 다 담아도 가장 바닥에 이 퍼센트의 금이 가 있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완벽하게 밀봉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밑에 구멍이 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바가지에다 물을 담아 놓으면은 어느 날 금이 밑에 금이 가 있으면 금방 이렇게 사라지진 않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구멍으로 인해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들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들을 다 담아놓더라도 그 구멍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다 빠져나갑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막 채워놓으려고 해요. 채워놓지만 그 구멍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빠져나가듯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 그게 바로 사람인 것입니다. 영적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파스칼은 그 이 퍼센트, 그 구멍난 구멍을, 구멍난 그곳을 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 구멍을 채울 수 있는 분, 그 구멍을 메꿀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바울은 로마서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를 하나님이 너는 예수 믿는 너가 너를 믿음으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또한 말미암아, 그죠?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 하나님 안에 있는 안식, 하나님 안에 있는 평안을 어떻게 찾을 수 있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이렇게 됐어요. 그 앞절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어느 하나님과 왜 화평을 누릴 수 있느냐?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는 믿는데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를 믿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를 정말 믿을 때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셨다. 그죠? 내가 너를 죄 없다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람 우리의, 우리의 의를 보고 우리의 어떤 행동을 보고 우리를 의롭, 의롭, 너는 의로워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단번에 예수 믿는다는 거 하나만으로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니까요. 오늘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형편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은 도리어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다. 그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을 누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제사, 참 제사장이 되셔서 참 제사장이 돼서 우리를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러면서 믿음으로 의롭다. 그리고 예수님은 참 선지자가 되셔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길을 단번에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그 두 가지가 완전히 해결, 해결된다는 사실이죠. 죄의 문제가, 저주의 문제가, 그죠? 사단의 문제가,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만나는 길을 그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랬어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그죠? 또한 우리가 그 은혜를 들어감을 얻었다. 우리를 하나님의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주셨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요, 많은 사람들은 다른 걸 통해서 즐거움에 또한 그런 영광을 다 바라려고 합니다. 다른 것을 통해서. 그런데 우리가 우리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진짜 은혜죠. 은혜라는 것을 에베소서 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다. 우리가 어떤 잘나서, 우리가 어떤 어, 부분들을 너무나 의롭게 살아서, 우리를 어, 너무나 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라기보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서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은혜, 은혜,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된 사실들을 믿고 믿음으로 그 은혜에 들어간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은혜에 들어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하나님의 그 즐거움에 우리가 바라고 들어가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움도 그 안에 있다니까요. 그 안에 즐거움도 있습니다. 그 안에 은혜도 있다니까요. 오늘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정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누가 이걸 방해하느냐? 사단이. 사단이 야, 무슨 믿음으로 간다는 거야 지금. 뭔가 행동을 하고 뭔가 어? 어, 잘하고 뭔가 이렇게 더 열심히 하고 해야지. 이게 사단이요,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그러나 우리가 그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 이 절에 보니까 그랬잖아요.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습니다. 행동이라 되지 않고 믿음으로. 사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네가 한다고, 뭐 네가 어떻게 한다고. 뭐 사람이 정직하고 사람이 어, 의롭고 사람이 어, 잘 생각하고 이렇게 표현한다니까요. 그러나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우리가 그 은혜를 받는 축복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오늘 우리가 그 은혜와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